싸늘하구만. 가슴에 비수가 날아바꾸죠. 아귀는 밑에서 한 점.
뭐 잠깐만, 미자백이냐? 너 나한테 구땡을 줬을 것이요? 그리고 저 마담한테 줄려는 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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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자리 아니여? 모두들 보죠? 저 마담한테 장땡을 줘서 이 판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요?
시나리오 쓰고 있네, 이 새끼가.
<laughs> 예레민! 그래 봐봐! 호샹이야? 백어 들지 마. 손모가지 날라본 게. 해모 갖고 와.
그렇게 꼭 피를 봐야겠어.
구라치다 걸리면은 피 보는 거 안 배웠냐?
이 패가 단풍이 아니라는 거에 내 돈 모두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. 쫄리면 돼지시든지.
이 씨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?
씨발, 천하의 아귀가 혓바닥은 왜 이렇게 길어? 후달리나 보네.
뭐 후달려? <laughs> 어디야, 내 돈 못하고 내 손모가지를 건다. 돌 다 먹고. 준비됐어? 까볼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짜라라짜 궁작작 궁작작 따라리를.
사쿠라니?
사쿠라야? 내가 봤어? 이 씨, 잡히는 거 똑똑히 봤다니까?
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. 그럼 오늘 판때기는 여기까지! <laughs>
와!